지금은 병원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중입니다.
카다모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.
지금 동물병원 갔다가 이제 내부 기생충이랑 심장 기생충이랑 이런 거 주사 맞고 왔어요. 아, 비싸, 몸무게가 좀 너무 나가갖고 좀 비싸게 좀 맞고 왔어요. 이전에 조금 나갔는데 싸게 나갔는데 좀 비싸게 나갔어요, 이번에는.
크로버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.
반갑습니다. 형님 어서 오십시오, 형님. 아, 어제 인터넷 저 집에 인터넷이 와이파이 끊겼어요. 됐다 안 됐다 이래갖고 사람 불러놨어요. 오늘 사람 온다고 해갖고 빨리 갔다 와야 돼요.
크로버님이 카다모.
지금 이제 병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중이에요.
크로버님이 아그레.
예, 그래갖고 맨날 형방에서 왔다 갔다 한 게 와이파이가 끊겨서 그래요. 제 방에. 가자. 빨리 가자, 빨리. 빨리 가자. 형 어제 무슨 일 있었습니까? 내가 들어갔을 때 좀 짜증내고 있던데.
너푸니아님이 오늘도 파이팅.
반갑습니다. 추천도 감사합니다.
너푸니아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.
가자, 빨리 가자. 집에 가야지. 딴 건 신경 쓰지 말고 집에 빨리 가자. 빨리 가자, 빨리, 빨리 가자. 차 온다, 차 온다. 빨리 가자. 빨리 가자.
크로버님이 오두리 때문에.
아, 그거 왜요 또? 가자. 또 오구리가 뭐라 하던가요? 나 그런 말 했잖아. 반갑습니다.
꿈꾸는 동해님 いらっしゃいませ어서오세요.
추천도 감사합니다.
꿈꾸는 동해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.
오피 운동 잘하고 있어. 아이고 예쁘네. 아이고 예쁘네. 오피야.
그럼 안 했지. 그냥 블랙리스트에 올리란까요, 형님. 그거는. 저 같으면 바로 블랙리스트에 넣습니다, 형님. 그냥 블랙리스트에 하세요. 기다려. 가자. 그거는 블랙리스트에 딱이에요, 다. 아니, 이유 없이 그런 거 아니에요, 또. 이번에 뭐 갖고 투지 잡던가요, 형님? 오돌이는 여러 가지 있잖아요. 투지 잡는 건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뭐 누구랑 통하면 자기 욕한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. 가자, 이리. 집도 다 왔습니다. 가자, 가자. 지금 내가 아는 일본 BJ가 오랜만에 방송 켰거든요. 지금 혼 좀 내야 돼요, 얘를. 아니, 이제 새벽에 방송 키면 안 돼요. 왜냐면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거든요. 내가 매니저인데 그 방에서 좀 안 좋은 일이 좀 있어요. 맨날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 강퇴시키고 그랬는데 피곤해서 잠시 잤다가 보니까 계속 방송하고 있더라고요. 에이, 나중에 혼내야겠어요. 자, 만약에 와이파이 사람 와갖고 이게 와이파이가 잘 되면은 이제 인터넷으로 게임 방송 나중에 저녁에 하고, 이게 안 되면 또 게임 방송 못 할 수도 있어요. 그때는 휴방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냥 강아지 산책 방송만 하고. 네, 집에 다 와갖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뵐게요.